가성비 끝판왕 제품 공개. 한번 사용하면 손에 붙는 최고의 접이식 테이블. 침대 위에서 더욱 편안함을 느끼고 싶으신가요? CK리빙 접이식 침대 노트북 테이블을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가벼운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이동이 쉽고 내구성도 뛰어납니다. 각도와 높이 조절 기능 덕분에 침대에서 노트북 작업을 하실 때에도 최적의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USB 선풍기와 서랍까지 포함되어 있어 더운 여름날에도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고 필요한 물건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다기능 USB 포트를 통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답니다. 접이식 디자인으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깔끔하게 접어두면 공간도 절약되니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. 사용자 후기에서는 각도와 높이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장시간 작업 시에도 몸의 피로도가 줄어든다는 반응이 많습니다. 이제 CK리빙 테이블로 침대에서도 편안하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